안녕하세요. 3D 프린팅 이제는 알아야 한다. 모델링부터 적층 시뮬레이션까지 한 번으로 끝내는 강의 소개해드릴 강사 고기봉입니다. 디자이너나 건축가라면 제품이나 건축물을 디자인하는 과정에서 3D 모델링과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또 그것을 직접 만들어보는 작업을 한 번쯤 거치게 됩니다. 어딜 가도 쉽게 볼 수 있을 만큼 3D 프린터 보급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요즘, 모형 전부 또는 전부는 아니더라도 손으로 만들기 까다로운 저 부분만큼은 정말 격렬하게 3D 프린터를 이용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다들 한 번쯤 하고요. 그 생각은 보통 에이 이거 하나 만들자고 3D 프린터를 배우기에 거기에 비용을 쓰는 것은 조금 아깝다라는 생각으로 끝이 납니다. 그래서 3D 모델링도 3D 프린팅도 둘 다 배우실 수 있게 한 번에 준비했습니다. 3D 모델링부터 3D 프린팅까지 모든 과정에 대한 사고방식을 확립하고 분야에 상관없는 3D 프린팅을 위한 다양한 3D 모델링 및 3D 프린팅 관련 수년간 노하우들도 준비를 했고요. 3D 모델링부터 3D 프린팅까지 모든 과정을 따라서 진행해 볼 수 있는 실습형 예제까지 모두 담아낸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3D 프린팅은 기기나 재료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하고 설정 하나로 고장날 것만 같아서 엄두조차 못 내고 계셨던 분들, 3D 프린팅 이제는 알아야 한다. 모델링부터 적층 시뮬레이션까지 한 번으로 끝내는 강의를 통해 3D 모델링과 3D 프린팅 동시에 잡아드리겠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NURBS, polygon 모델링 데이터, 3D 프린트 출력물 데이터까지 제대로 이해하시고 싶으신 분, 수시로 변하는 디자인 과정을 화면으로만 보는 것에 한계를 느끼신 분, 꼼꼼함이 부족해 디테일한 모형 표현에서 어려움이 있으신 분, 다른 작업보다 유난히 모형을 만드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시는 분, 모형을 만들어도 강도가 약해 제 역할을 못해서 튼튼한 플라스틱 모형이 필요하셨던 분, 모델링과 모형의 싱크로율 차이로 표현하고 싶은 부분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셨던 분, 모형을 만들기 어려운 사무공간에서 깔끔하게 모형을 얻어내고 싶으신 분, 3D 프린팅 교육을 받기는 했는데 스캐너 사용법, 프린터 사용법만 배워서 본인 분야에 적용시키기 어려운 분. 그럼 저는 제 강의를 들으며 소통할 여러분들을 기다리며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